지난주에 2025년에 무엇을 구하렵니까? 생각해보라 그랬죠. 어떻습니까? 2025년에 무엇을 구해야 할지 깊이 묵상하며 정하셨습니까? 정하셨다면 그것을 종이에 적어서 여러분들이 매일 볼 수 있는 곳에 딱 붙여놓고 기도하며 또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실천하는 2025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다. 예수께서 30살쯤 되었을 때에 베다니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를 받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예수께서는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게 됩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시험 받으러 가는데 그 인도자가 다름 아닌 성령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지금 예수 시험 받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간다고요? 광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에서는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며 라고 표현을 하면서 광야로 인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광야에서도 성령이 예수를 인도하고 옆에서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 예수를 인도하시고 예수와 함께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시험은 누가 합니까? 시험의 장소로 인도하는 것은 성령이었지만 그 시험을 집행하는 존재는 놀랍게도 시험하는 자 마귀 사탄입니다. 오늘 3절 말씀에서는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시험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시험하는 자, 이는 사탄 마귀인데 또한 사람도 포함이 될 수가 있죠. 사탄 마귀가 통제하는 어떠한 존재가 바로 예수를 시험한다는 좀 더 넓은 의미로 시험하는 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언제 이렇게 예수께서 시험을 받으신다고요? 세례받은 이후에 받으십니다. 2절 말씀에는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하면서 이후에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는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인 즉슨 시험은 40일 이후에 세 차례만 딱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죠.
본문에 나타나는 이 큰 시험 세 가지는 대표적인 것이고, 예수께서 광야에 이끌려서 그곳에 있을 때부터 꾸준하게 40일 동안 시험이 있어 왔다는 것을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시험하는 자가 누구를 시험하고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도무지 상상이 되지 않죠. 어떻게 하나님이신 예수를 사탄 마귀가 시험할 수 있단 말인가? 불가능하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성경에 이 말씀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무언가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탄을 통해, 마귀를 통해, 시험하는 자를 통해 이 시험을 하게끔 허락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지금 상태는 어떻다고요? 40일 금식하셨기에 우리말로 한다면 굶어 죽을 지경이 이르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상태가 되었을 때 사탄 마귀는 큰 세 가지 시험을 예수께 행합니다. 그 목적이 뭘까요? 왜 시험하는 자가 예수를 시험할까요? 하나님은 왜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을 시험하게끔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예수님이 시험받도록 역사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그 시험에서 승리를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승리의 방법이 여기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시험 받는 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바로 며칠 전 사건입니다. 예수께서는 베다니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한 음성이 들려 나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아멘. 그리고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십니다. 누구를 통해서? 시험하는 자, 사탄 마귀의 입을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사탄 마귀는 시험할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떻게 해라. 하나님의 아들임을 끊임없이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사탄만 이렇게 했을까요? 시험하는 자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 직전에도 시험을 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예수를 시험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먼저 3절에서 사탄 마귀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요구를 합니다. 40일 금식 기도하신 예수께서 얼마나 굶주리셨겠습니까? 하나님이 뭐 굶주리세요? 하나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인성과 신성을 동시에 가지신 분입니다. 목말라 하시는 분이고 배고파 하시는 분이고 마음 아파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탄 마귀는 예수님에게 당신 배고프지, 이 돌들로 빵 만들어 먹으면 되잖아 이야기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까짓 것 뭐가 문제가 되겠나? 더 이상 굶주려 하지 말고 이 돌들로 빵 먹어, 만들어 먹어. 그러면 내가 너가 하나님의 아들인 줄 인정할게 요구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돌들로 떡을 만들어 먹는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아멘. 사탄 마귀는 더 이상 이 문제로 예수께 도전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 여기에 멈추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시험을 합니다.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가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 성전 꼭대기가 어디일까요? 예루살렘 성전이죠. 오늘날로 말한다면 주님의 몸된 교회에 데리고 가서 이 교회에서 뛰어내리라. 그러하면 하나님이 너를 보호해서 털끝 하나 다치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그렇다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겠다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사탄 마귀는 이에 멈추지 않습니다. 또다시 시험을 행합니다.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리라.
지극히 높은 산이 어디일까요? 세상의 권세를 의미하는 거죠. 세상 권세의 정점을 의미하는 겁니다. 세상 권세를 다 보고 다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예수를 데리고 가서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노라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탄은 뜻밖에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는 조건을 달지를 않습니다. 앞에 두 가지 조건을 달았더니 예수가 꼼짝도 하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를 이겨버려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말을 쏙 빼고 내한테 경배만 하면 이 세상 권세 다 주겠노라. 권력, 명예, 물질, 네가 원하는 것 다 주겠노라. 우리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정도는 할 수 있지라고 혹할 수 있는데 예수께서는 이 사탄의 제안도 이렇게 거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아멘. 예수께서는 섬김의 대상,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 뿐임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를 시험하려던 사탄 마귀는 그 길로 예수에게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 떠나게 됩니다. 예수가 승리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광야로 이끌려 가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광야와 똑같습니다. 날마다 먹을 것을 염려해야 하고 날마다 입을 것을 염려해야 하죠. 직장에서, 학교에서, 지역사회 속에서, 심지어 교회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염려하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닙니까? 얼마 전에 무안에서 항공기 추락 참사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사건과 시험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간의 죄로 인하여, 인간의 실수로 인하여, 자연의 현상으로 인하여 일어나는 사건을 하나님의 섭리가 개입된 시험이다, 또는 사탄이 개입하는 시험이다, 이렇게 연결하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구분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있었던 이 사건은 단순한 자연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마귀를 통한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헬라어로 페라이조 합니다. 이걸 영어로 번역하면 두 가지로 번역을 하게 되는데 하나는 테스트요, 하나는 temptation입니다. 테스트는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믿음을 확인하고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시험, 이 테스트를 우리는 시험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반면에 낙심하게 하고 범죄하게 하는 사탄의 유혹의 시험이 있는데 이것이 temptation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확인하기 위하여 우리를 시험하시지만 사탄은 우리를 낙심시키기 위하여 시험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왜 시험을 받으셨죠? 세례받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선포가 있었기 때문에 그 선포를 확인시키기 위해서 시험 받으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으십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받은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복도 약속받았지만 예수께서 광야에서 받았던 그 시험도 우리가 함께 받아야 하는 겁니다. 복을 받은 것처럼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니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시험, 사탄의 시험이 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는 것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시험하지도 않고 사탄의 시험도 없습니다. 어차피 그들 자체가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험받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시험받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 시험에서 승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떻게 승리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없어졌습니까? 지금 바로 이곳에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만 섬기라 하신 그 예배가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사탄의 시험, 하나님의 테스트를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어떻게 승리할까만 생각하면 됩니다. 승리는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왜 사람들이 사탄의 유혹의 시험에, 하나님의 테스트의 시험에 통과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예배 드리지 않고 예배를 잘못 드리고 말씀을 먹지 않고 거짓 말씀을 먹기 때문에 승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러분들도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례 받으셨죠? 성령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계시죠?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어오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것을 체험하셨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아들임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은 광야와 같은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아멘.